업무 특성상의 자료 보안 문제를 해결하고 깔끔하고 쾌적한 클린 오피스가 이번 프로젝트의 중요한 니즈였습니다. 따라서 캐비닛을 활용해 수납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쾌적하게 정리될 수 있도록 좌석마다 또는 별도 공간에 개인 수납장을 두고 개인 워크스테이션에는 하부에 수납장을 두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노트북 사용 환경을 고려해 보관 및 시건이 가능한 서랍을 구현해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개인 워크스테이션은 오픈되어 있으면서도 적정한 개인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면 스크린을 통해 앞사람과의 자연스레 시선을 차단시켜주고 또한 측면 스크린을 통해서도 개인 공간을 구분해 몰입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협업에도 유연하게 대응해 커뮤니케이션 효율을 높였습니다. 또한 팀장석의 경우 전면 스크린으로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한쪽은 개방감을 주어 팀원들이 업무 협의를 하러 오기 좋은 좌석으로 만들었으며 이와 함께 필요할 시 의견을 나눌 수 있도록 회의 테이블을 함께 배치해 소통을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무엇보다 사용자가 편할 수 있는 제품의 기능과 디자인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서구화된 한국인 체형에 맞는 높이는 다리 걸림 방지나 몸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개인 휴대기기가 보편화된 스마트 시대에 걸맞는 배선 기능, 책상 모서리 부분을 라운드 가공하여 사용자 신체와 직, 직접 접촉하여도 안전한 업무 환경을 지원하도록 했으며 의자의 경우에는 장시간 착석에도 피로가 덜할 수 있는 인체 곡선에 따른 등판 라인과 synchronized tilting을 적용, 편안한 착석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와 같이 오픈된 공간, 특히 업무 영역처럼 한 공간에 많은 인원과 요소가 배치되어야 했기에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필요했습니다. 때문에 넓은 공간을 차지하는 백이십 도 책상에 비해 엘시디 모니터와 노트북 사용 환경에 최적화된 사각 책상을 통해 동일한 공간에 모듈 배치 시 적은 면적으로 충분한 인원을 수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소형 테이블과 함께 인스턴트 미팅 공간을 적재적소에 배치해 큰 회의실 공간을 많이 구획하지 않아도 협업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기획했습니다.